유력한 사람들을 죽이는 목적으로 특히 그들의 관계인들 중에 기업인들이나 정치인들을 찾아냅니다. 그들에게 약점이 있는 것을 반드시 찾아내서 그 관계인들을 상대로 증언을 회유하고 조작하는 방식으로 수사를 검찰의 특수부 검사들은 해왔다고 저는 취재를 통해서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유우성 사건부터 시작해서 그 뒤에 한명숙 사건, 그리고 엄희준 씨가 담당했던 여러 사건들, 그것이 이재명, 이화영을 죽이기 위한 대북송금 조작 사건으로 이어졌고, 지금 그 책임자들이 여전히 검찰의 중요 간부로 여전히 있습니다. 존경하는 의원님들, 그리고 이 방송을 보시는 국민 여러분, 검찰 수사권은 당장 없애야 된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대북송금 조작 사건은 검찰이 대선에 개입하려다가 실패했던 사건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만약 지금 검찰의 수사권을 빼앗지 않으면 검찰은 다음 대선 후보조차도 자신들의 뜻대로 바꾸려고 음모를 꾸밀 수 있는 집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쩌면 지금 이미 그러한 음모를 준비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검찰은 그런 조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일각에서는 경찰 조직이 너무 커지면 또 다른 부작용이 있지 않을까 우려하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고려해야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검찰의 중요 간부들, 그리고 그 밑에 후배 검사들, 이 사람들 현재 근무하고 있지만 모두 퇴직한 뒤에나 고려해 보아서 그때서야 검찰 보완수사 요구권 정도를 우리 사회가 검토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새로 도입하는 모든 법에는 부작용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모든 법이 안 그렇겠습니까? 많은 유럽의 국가들도 새 검찰 수사권 조정법 도입할 때 다 부작용을 거치면서 다시 법을 고치고 법을 고치고 다 그렇게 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하면 됩니다. 검찰 수사권은 그리고 보완수사 요구권까지 포함해서 지금의 여기 앉아있는 이 검찰 조직의 구성원들이 모두 퇴직한 뒤에 저는 최소한 20년은 흘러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때서야 다시 한번 경찰 조직이 너무 커서 생기는 부작용에 대해서 검토하고 그때 가서 수사권 재조정에 대해서 검토가 필요한 것이지, 지금 기회가 왔을 때 반드시 검찰 조직은 바꿔야 되고 수사권 박탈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고 다음 대선에서 검찰이 검은 음모로 다시 한번 또 대선 후보를 바꿔치기 하려는 그런 음모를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청문회는 그래서 매우 중요한 청문회라고 생각합니다.